이번 시간에는 해피띵스 에코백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도안에 보시면은 이 부분 꽃과 이 꽃은 새틴 스티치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간 부분에 글자는 back stitch로 할 거고요. 그리고 줄기 부분은 outline stitch, 여기 별 모양으로 보이는 부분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꽃 중간에 수술은 French knot stitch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줄기 부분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기 부분은 outline stitch로 수를 놓아 볼게요. 자, 먼저 도안의 끝점에서 실을 올려주고 그 다음 실은 한쪽으로 둔 다음에 한 땀 띄워서 바늘이 들어가 줍니다. 자, 실을 다 당기기 전에 중간 반땀 부분에 다시 바늘을 올려줘서 다음 실은 다 당겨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실은 처음에 뒀던 방향으로 두고 반땀을 들어가서 다시 첫 번째 땀에 내려간 부분에 같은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와 줍니다. 두 번째 땀 내려간 부분으로 또 이렇게 올라와 주고, 항상 앞전에 했던 부분, 내려간 부분으로 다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끝까지 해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하시고 마지막 또한 끝선으로 이렇게 다시 들어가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줄기 부분은 모두 아웃라인 스티치로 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같은 색상 2번 색상으로 나뭇잎 부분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나뭇잎은 새틴 스티치로 수놓을 텐데요. 우선 수성펜으로 방향부터 좀 그려놓고 하시면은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에 보면은 나뭇잎 동그랗게 있는데요. 방향을 이쪽 방향으로 한다고 표시를 하고요. 새틴 스티치로 수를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 선에 맞춰서 먼저 나오고 반대편으로 들어가 줍니다. 이렇게 해서 평행이 되도록 이 동그란 면을 다 메꿔주시는 방법이 바로 새틴 스티치거든요. 그래서 평행되는 방향을 평행이 되게 해서 메꿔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뭇잎도 줄기와 같이 2번 색상 두 가닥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나뭇잎을 새틴 스티치로 해주었고요. 지금 이번 패키지에 나와 있는 도안에 나뭇잎은 모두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위쪽에 꽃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 부분도 아랫부분에 나뭇잎하고 같은 방법인 새틴 스티치로 수를 놓을 텐데요. 꽃도 마찬가지로 새틴 스티치를 놓을 방향을 먼저 그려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꽃 외곽선에 맞춰서 새틴 스티치를 평행하게 이렇게 수를 놓으시면 돼요. 이번에는 3번 색상 두 가닥으로 수를 놓을게요.
이렇게 평행이 되도록 면을 메꾸면서 수를 놓을 텐데요. 자, 하시면서 중간에 이렇게 좀 비어있는 부분이 보이면은 한 번 더 중간 부분에 새틴 스티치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꽃 부분을 다 메꿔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방향으로 새틴 스티치로 완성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같은 스티치인데 지금 꽃잎이 이렇게 세 개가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잎 부분도 하시기 전에 방향을 그려줄게요. 이런 방향으로 하시면 되고, 이 꽃잎과 이 꽃잎 중간 부분은 이렇게 선을 먼저 그어주고 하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동그라미 부분은 French knot stitch인데 이 꽃 새틴 스티치를 하고 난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꽃은 6번 색상으로 두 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조금 전에 노란색 꽃 했던 방법과 같은데, 자, 지금 꽃잎 하나하나를 완성해 주도록 해볼게요. 이쪽 꽃잎을 다 완성하고 다음 꽃잎으로 넘어갑니다. 자, 새틴 스티치로 이렇게 꽃잎 부분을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중간에 꽃 수술 부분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 수술 부분은 French knot stitch를 할 건데요. 5번 색상 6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동그라미 부분이 너무 커서 그냥 중간에 하면은 이 꽃잎과 떨어져 보일 수도 있으니까 동그라미에서 꽃잎 쪽으로 가까운 곳에서 이렇게 바늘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실 위쪽으로 바늘을 올려서 두 바퀴를 감고요. 바로 옆쪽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당겨줍니다. 당겨서 바늘은 아래쪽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빼서 뒤쪽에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옆쪽에 한 번 더 해볼게요. 지금 꽃잎 부분은 새틴 스티치로 하시면 되고요. 자, 꽃잎 가까운 쪽으로 바늘을 올려주고 실 위쪽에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말아서 바로 옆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당겨주고, 실을 당길 때는 바늘을 이렇게 눕혀 있지 말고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바늘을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서 French knot stitch를 완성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이쪽 꽃을 해볼 텐데요. 조금 전에 노란색 꽃과 핑크색 꽃에 했던 스티치와 같은 방법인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방향을 표시해주면 지금 중간 부분에 이렇게 두 줄씩 도안이 있는데 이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새틴 스티치를 해주시면 되고, 꽃잎과 꽃잎 사이에 이렇게 나눠지는 부분도 표시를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4번 색상 두 가닥으로 새틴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바깥쪽 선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평행이 되게 이 꽃잎 부분을 다 메꿔 주시면 됩니다.
하는 방법은 조금 전에 핑크색 꽃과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꽃잎, 한 장 꽃잎과 한 장의 꽃잎 사이 부분에 이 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메꿔주세요. 자, 이렇게 새틴 스티치로 꽃잎을 다 완성하셨으면 이번에는 5번 색상 두 가닥으로 꽃 안쪽에 있는 모양을 나타낼 텐데요. 이 스티치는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처음에 도안 보셨으면은 여기 안쪽에 이렇게 두 가닥으로 모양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안쪽에서 나와서 이 꽃잎 중간 정도까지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또 같은 방법으로 한 번에 선을 만들어내는 거에 이제 스트레이트 스티치라고 합니다. 한 꽃잎당 두 줄씩 이렇게 선을 만들어 주고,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중간에 중심 부분에는 French knot stitch를 하시면 됩니다. 2번 색상 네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동그라미 중간 부분에서 이렇게 바늘을 올려서 실 위쪽으로 바늘을 올려서 두 바퀴를 돌려주고요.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고 실은 당겨서 원단으로 딱 붙을 수 있도록 해주고, 다음은 바늘을 아래쪽으로 빼서 중간 부분에 French knot stitch로 수술을 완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바로 옆쪽에 보면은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치도 방금 한 2번 색상 두 가닥으로 이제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이트는 지금 여기 보면 직선이 중간에 이렇게 크로스로 되어 있어서 끝점에서 나와서 반대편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선 3개로 이렇게 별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나와 있는 별 모양은 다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중간 부분에 영문을 함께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문은 7번 색상 두 가닥으로 백스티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도안상에는 약간의 이렇게 폭이 있는데 중간 부분으로 하시면 됩니다. 한 땀을 이렇게 띄워서 실을 빼주시고 앞으로 다시 내려갑니다. 또 한 땀 띄워서 나오고 첫 번째 땀 끝나는 점으로 다시 들어가서 빼주시면 되는데, 처음에 이 부분에 매듭이 있어서 매듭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빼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하나의 선처럼 보일 수 있도록 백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백스티치로 영문을 모두 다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스티치로 영문을 다 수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문은 백스티치로 모두 이제 완성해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꽃과 나뭇잎, 자, 여기 꽃, 여기 분홍색 꽃 모두 새틴 스티치이고요. 그 다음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 그리고 별 모양으로 된 이 부분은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해서 이번 패키지 해피띵스 에코백을 완성하였습니다.